네, 순복음 전도 학교 강의 또 전도지 설명 두 번째 또 전도지 내용에 대해서 함께 내용을 보고자 하고 있습니다. 네, 처음 내용을 보시면은 네, 일 번 내용 보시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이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음, 첫 번째 전도지 내용으로 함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중복된 내용은 제가 조금 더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 번 내용은 일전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이어야지 구원받는다는 것, 그리고 우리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이 아니면 구원받지 못한다는 그런 내용의 바로 말씀이 일 번 내용이다라고 설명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로지 예수님이 주인이셔야 된다. 우리의 주인은 한 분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살면서 주변에 보면 너무나도 좋아하는 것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강아지를 좋아하기도 하고, 뭐 고양이를 좋아하기도 하고, 뭐 자동차를 좋아하기도 하고, 또 뭐 음식을 좋아하기도 하고, 자, 자기가 좋아하는 각자의 무엇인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늘 생각해야 될 것은 좋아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의 종이 될 때 결국 천국 갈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주인은 예수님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죄와 결별해야 된다. 죄와 관계가 없어야 된다. 그래서 회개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내용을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바로 이 번 내용의 말씀과 또 연결돼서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말씀인데, 네, 설명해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태신앙으로 태어났다 할지라도, 교회를 수십 년 동안 다녔을지라도 너무나도 잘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는 것은 마땅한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를 다닌다고 다 천국 간다 이런 논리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또 어떤 신학 교수라든가 목회자, 그리고 전도사, 목사, 전도사라 할지라도, 그리고 교회에서 직분을 받는다 할지라도 이러한 기준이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착하게 살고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전 재산을 사회에 다 기부한다고 해도 천국으로 자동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회개할 때 천국에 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번 내용과 이 번 내용이 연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사람은 구원을 받은 사람이고, 또 구원받은 사람은 결국 회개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또 회개한 사람은 결국 구원을 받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이 아니시며 회개치 않는 삶을 살면서 천국을 간다라는 것은 또 있을 수가 없다. 왜냐? 이 말씀은, 이번 말씀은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침례 요한이 또 마태복음 삼 장 이 절 말씀에서도 동일한 이런 말씀을 했다라는 것을 저희가 성경 말씀에서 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하는 것은 모든 죄의 사슬을 끊어버리는 이것이 바로 회개다라는 것을 저희가 늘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네, 삼 번 내용 말씀 보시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요엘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인데, 어떠한 삶을 살지라도 공부를 많이 하고 돈이 많고 또 뭐 유학받은 박사학위가 있든 건강하든 남자든 여자든 키가 크든 적든 상관이 없습니다. 죽은 이후에는 반드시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죽으면 심판을 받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뭐 타종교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천국도 있고 연옥도 있고 지옥도 있다 그러는데 연옥이라는 것은 성경 말씀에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늘 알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예수님 믿고 회개할 때 천국 가는 것이고 예수님 믿지 않고 교회만 다니고 회개치 않고 이렇게 할 땐 천국 가지 못한다라는 것을 성경 말씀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죽고 난 이후에는 반드시 누구든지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믿음의 생활을 잘 해야 되겠다라고 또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네, 사 번 내용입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지옥은 실존하는 것이며 좋으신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미워하셔서 지옥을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라고 제가 또 설명 이렇게 내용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지옥을 만드신 이유가 사람들 위해서, 사람들 지옥에 집어넣으려고 만드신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 말씀처럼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 그럼 지옥에 왜 가게 되는 것인가? 바로 자신의 죄로 인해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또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그리고 기록되어서 천국에 가기 위해선 위에 나와 있는 일 번 내용, 이 번 내용, 바로 일 번 내용, 이 번 내용입니다. 일 번 내용, 이 번 내용을 또 잘 말씀을 읽고 또 깨닫고 또 그대로 실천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오 번 내용입니다. 너희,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을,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라는 잠언 이십칠 장 일 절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은 아무도 내일 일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오늘 기쁘다가 내일 세상을 떠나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밤에 먹고 마시고 즐기다가 오늘 새벽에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큰 소리 칠 수도 있습니다. 잘생기고 예쁘고 건강할 때, 능력 있을 때, 돈 많이 벌 때는 아주 자신감 있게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고 아주 큰 소리 치고 아주 자신이 대단한 그렇게 사람이라고 착각하게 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내일이 나에겐 있다라는 생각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죽음의 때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언제 어디서 죽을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죽음이란 것은 다른 사람이 당한 것이 아니라 누구나 당할 수밖에 없다. 누구나 죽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도지 내용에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 전도지를 읽는 사람들, 이 전도지를 받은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에는 반드시 본인 차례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어떤 이 세상에는 정규직 직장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정규직 직장인데, 그러나 모든 인생은 동등하게, 특별한 사람만 예외적으로가 아니라 모든 인생은 동등하게 계약직이라는 것입니다. 그 계약 기간이 오늘이 만료가 될 수 있고 내일이 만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 아, 아니야, 내일은 또 올 거야, 모레도 올 거야 라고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을 허락하신 날만큼만 우리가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늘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 자신이 생각한 자신의 인생의 계약 기간마저 채우지 못하고 죽을 때도 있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아, 나는 구십 세까지 살 거야 라고 했는데 칠십에 세상을 떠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팔십 세까지 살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언젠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떠나고 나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바로 앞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삼 번 말씀에 죽음 이후에는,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번 내용과 이 번 내용, 삼 번 내용, 사 번 내용, 오 번 내용이 각각 다 따로 된, 분리된 그런 개념이 아니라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말씀으로 또 이렇게 전도지를 만들었다라는 것을 또 말씀을 드립니다. 네, 하단 내용입니다. 이 지금 설명드린 부분은 이 전도지, 두 번째 전도지 앞면 내용입니다. 네, 하단 내용 보시면 지금 이 전도지를 받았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아직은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지옥에서는 이 전도지를 받을 기회조차 없기 때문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내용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죽음 이후에는 전도지를 받을 계기가 없습니다. 기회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되냐? 살아있을 때 예수님 믿고 회개하고 천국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난 믿으니까 상관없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가족들, 친구들, 친지들, 주변의 많은 사람들도 역시 전도해서 그들도 예수님 믿고 회개하도록 우리가 인도하고 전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남 일이 아니라 우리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우리 행위나 우리가 특별한 사람이어서 우리가 대단히 뭐 돈이 많다거나 아주 도덕적인 삶을 살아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책임을 우리에게 맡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마땅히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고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이제 뒷면 내용입니다. 네, 돈 걱정, 뭐 돈 문제에 관, 관련된 것입니다. 네, 질병, 여러 가지 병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즘엔 어, 지금이 오늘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인데 질병, 이 우한폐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도 있고 교통사고, 뭐 해, 해상사고, 비행기사고 등 많이 있습니다. 재난도 있습니다. 지진, 기근, 뭐 홍수, 많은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죽음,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너무나도 무서워서 벌벌 떤다는 것입니다. 아유, 나 코로나 걸리면 어떡하지? 그리고 아, 사람들이 지금 요즘 전염병 있던데 걱정되네. 막 그렇게 걱정하기도 하고 직장에서 그만두게 되면 잘리면 어떻게 되지? 굉장히 두려워서 떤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것을 굉장히 무서워 떨고 밤낮 잠을 못 자고 우울증에 걸리기까지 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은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모르니까 그렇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더 벌벌 떨고 걱정하는 것은 믿음의 자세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늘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내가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 이것을 먼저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주객이 전도되다 보니 하나님 심판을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돈 문제, 질병, 사고, 재난, 죽음에 대해서 너무나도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살다가 죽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또 돈 걱정도 할 수도 있고 질병에 대해서 또 사고, 재난, 죽음에 대해서 또 염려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지 않고 세상적인 걱정에 빠진 것도 절대 올바른 성경적인 삶이 아니다. 믿음의 그리스도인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육 번 내용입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들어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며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진 안개니라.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계획하고 고민해도 지식이 많고 경험이 풍부한 사람에게 인생 상담 받아도 결국 내일 일을 모르는 것은 사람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내일 일은 내 의지나 내 계획대로 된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이루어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 나는 큰 꿈을 가지고 큰 미래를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뭔가를 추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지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 자신이 계획을 하기 전에 처음부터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주님께서 내 인생에 대해서 뜻하신 바가 무엇인지, 주님께서 내 인생에 대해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에 대해서 우리가 그 뜻을 알, 알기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 어떤 삶을 사냐? 하다가 안 되면 갑자기 기도하고 주님을 찾는 일들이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도 주님을 찾는 것이 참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 이미 믿는 사람들이 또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 성숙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공하기 위한 삶이 아니라 성숙한 삶, 그것이 진정한 신앙의 영적 성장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공 자체가 나쁜 것은 물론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적인 성공이 너무 치우쳐 있다 보니 타락하게 되고 죄와 타협하게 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성공 개념 자체가 바뀌어야 됩니다. 어땠냐? 신앙 성장이 진정한 하나님의 뜻하신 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칠 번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가장 큰 죄가 있습니다. 가장 큰 죄 무엇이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유 내가 무슨 죄가 있냐? 내가 사람을 죽였어? 강도를, 강도짓을 했어? 뭘 했어? 라고 하는데 가장 큰 죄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라는 것을 그들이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알려줘야 됩니다. 알려주지 않으면 우리에게 책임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스겔서 삼 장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전하지 않으면 피값을 우리에게서 찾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스겔 삼 장 십일 절 말씀 그리고 또 십칠 절, 이십 절 사이의 말씀, 이런 삼 장 말씀에 나와 있는 말씀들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왜냐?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살았다나 죽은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육신이 살아있는 동안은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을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우리가 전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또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면 천국으로 직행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네, 이 후반 내용의 뒤, 뒷면 내용의 설명에 대한 부분입니다. 천국과 지옥은 실존하는 곳입니다. 지구상에서 집, 한국의 정반대에 위치한 브라질, 우리 한국의 대한민국의 정반대, 반대, 이 지구상에서 정반대에 위치한 곳이 어디냐? 바로 브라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 것인데, 대한민국의 정반대에 위치한 브라질, 너무나도 멀기 때문에 내가 그곳은 가보지 않았어 라고 말한다고 해서 어, 그럼 브라질 없는 거야, 이렇게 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제주도를 안 갔으니 제주도가 없어 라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것이 말이 안 되는가? 제주도에 이미 갔다 온 사람이 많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에 대한 말씀이 성경 말씀에 이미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고 천국과 지옥이 실제 존재한다는 것을 우리가 늘 마음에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경험하고 경험하지 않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미 내가 경험하든 하지 않든 존재하고 있는 그러한 곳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마지막 세상에서는 이 운세나 뭐 철학관, 궁합, 사주팔자, 토정비결, 타로카드, 박수, 무당, 점쟁이, 사이비 이단들, 말로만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 성경 소설책이라고 말하는 그런 귀신 들린 자들, 신학자들, 일부 신학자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 미혹해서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많이 세상 곳곳에 많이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혹되지 않고 깨어서 기도해서 영적으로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감정과 어떤 합리성으로 인해서 천국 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의 감정과 합리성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성경 말씀에 기록된 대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는 우리가 늘 깨어서 기도해야 하며 또 꼭 건강한 교회, 왜 이런 말, 이런 내용을 제가 기록했냐면 말뿐인 교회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말뿐인 교회, 무슨 무슨 교회라고 하는데 알고 보니 뭐 이단 사이비 그런 교회, 무슨 무슨 교회라는 이런 가짜 교회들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교회라고 해서 그냥 다 갈 것이 아니라 잘 확인하고 이곳이 어떤 교회인지를 확인하고 알아본 이후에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후에 또 내용입니다. 지옥을 단 일 초만 본다면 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라고 또 이렇게 내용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정말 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옥이 어디 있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든 혹은 온갖 죄를 다 지면서 내가 무슨 지옥을 가겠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정말 일 초만 지옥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된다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지옥은 너무나도 무섭고 두려운 그런 곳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 말씀에서 너무나도 또 깨닫고 또 뼈저리게 느끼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지옥은 가면 안 된다. 그러면 우리만 천국 가면 된다? 아니다. 지옥을 가는 사람이 없도록 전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결신 기도문입니다. 또 주변에 가족분들이나 또 친지분들 혹은 지인분들이 있으면 이 결신 기도문을 함께 읽으시고 혹은 또 이렇게 따라 읽으시도록 그렇게 권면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때로는 결신 기도문 끝까지 읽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고 내가 그거 왜 해야 돼? 라고 하기도 하고, 혹은 또 영적으로 문제가 있는 분들은 아이고 괜히 찜찜하니까 나 안 할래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유 눈이 안 보인다고 막 이렇게 핑계를 댄다던가 혹은 뭐 다른 얘기를 하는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는 따라서 읽으라고 하시고 난 이후에 마지막에 아멘 해주세요, 아멘 하세요 라고 하면 또 아멘 할 때까지 또 권면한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저희 순복음 전도교회는 예배 시간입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 또 주일 성경학교, 수예배, 금예배, 새벽 예배가 있습니다. 또 시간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저희 교회는 서울시 관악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신림동 위치, 신림동의 고시촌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심판하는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또 이렇게 내용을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은 마땅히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 심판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난 죄를 지을 거야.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심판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면 죄 짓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마땅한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마땅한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난 죄를 지어도 돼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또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은 우리가 지옥 가길 바라는 것이 아니라 천국 가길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우리가 이미 믿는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닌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전도에 더 힘써 주시고, 예수님을 믿지 않으신 분들은 성경 말씀을 차근차근 잘 읽어보시면, 그리고 또 이 전도지 내용도 또 틈날 때마다 또 내용을 읽어보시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고 또 가까운 또 온전한 교회인지 또 잘 내용을 확인해 보시고 그렇게 교회 찾아가시고, 또 관악구에 계시거나 또 신림동에 계시면 또 저희 교회로 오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 오셔서 또 함께 예배도 드리고 함께 또 신앙 상담도 하고 교제도 하면 참 도움이 되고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두 번째 전도지 내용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